거기 뭐 방부제 넣은 거 아니야? 어떻게 아예 그냥 처음부터 저는 걸렀었고 이만큼 기로 유명해가지고 이게 하린이 식기 맛있지? <laughs> 어른들 거로는 이게 무설치로도 사용할 수 있고. 오늘은 제가 시판 이유식에 대해서 좀 알아본 거를 정보를 좀 공유해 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제 아기들이 한 4개월이 지나면 슬슬 이유식을 시작할 수가 있는데 그때부터 이제 슬슬 이제 고민이 시작돼요. 선택의 연속인 게 뭐 직접 해서 먹일 것이냐, 시판을 할 것이냐, 아니면 시판 이유식으로 한다고 하면 어떤 브랜드로 할 건지, 아니면 언제부터 시판으로 시작할 것인지, 뭐 이런 그 선택해야 될 내용이 굉장히 많은데 보통 직접 만드는 경우에는 그 정보가 굉장히 많아요. 뭐 블로그든 유튜브든 뭐 맘카페든 막 촤르르 막 그 정보가 장난이 아니게 막 다 올려놔 있더라고요. 근데 시판으로 시작하는 경우에 대해서는 정보가 너무 없는 거야. 뭐 초기가 뭔지, 그냥 돈만 내면 그냥 지네가 알아서 배송이 오는 거지, 그게 아니거든요. 내가 막 메뉴도 골라야 되고, 그리고 또 브랜드마다 또 시스템이 다 달라가지고 내가 어떤 브랜드를 먼저 선택을 해가지고 뭐 그 브랜드에 맞게 또 내용이 다 달라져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정리가 된 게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시판 이유식에 관련해가지고서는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설명을 드리면서 한번 얘기를 풀어볼게요. 일단 제가 시판 이유식으로 처음부터 시작했어요. 아예 극초기부터. 이런 경우가 흔하지 않다고는 하는데, 왜냐면은 극초기에는 진짜 너무 쉬워가지고 그냥 대충 쌀가루 이렇게 뿌려가지고서는 물 이렇게 대충 끓여가지고서는 그냥 먹이면 끝인데, 왜 시판으로 처음부터 시작했느냐? 만드는 거나 시판이나 가격이 비슷한데 그 이유는 시판은 그런 식기들을 안 사기 때문에 좀 더 저렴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처음부터 시판 이유식을 선택을 했어요. 찔끔찔끔씩 재료를 사가지고서 이제 이만큼만, 이제 이만큼 뭐 브로콜리 하나 사가지고서는 브로콜리가 이만한데 거기서 막 이만큼 쓰고 나머지는 다 엄마들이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또 그러다 보면 엄마가 별로 안 좋아하는 그런 식재료 같은 경우엔 결국엔 패스패스하고 식단표대로 그 정해진 식단표대로 안 가고 결국에는 엄마랑 아빠가 좀 좋아하는 식단 위주로 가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도 있고, 그래서 저는 차라리 그 만들고 자시고 하는 시간에 아기랑 조금이라도 놀아주자, 응? 스트레스 쌓이지 않자, 이렇게 그냥 생각을 하고, 또 시판 이유식 중에서도 브랜드가 굉장히 많아요. 뭐 용량도 다 다르고 배송해주는 날짜도 다르고 유통기한도 다르고 뭐 용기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다르고 뭐 스티로폼에다가 오는지 뭐 속 안에 있는 그 보냉제 이거 뭐라고 하지? 얼음팩이 뭐 젤로 됐는지 아니면 얼음으로 됐는지 이런 것도 다 다르고. 근데 그 스티로폼, 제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스티로폼인데, 왜냐면 그거 막 뜯을 때마다 이거 다 난리 나잖아요, 집안이. 제가 그걸 되게 스트레스여서 스티로폼으로 된 이렇게 스티로폼으로 포장해서 오는 데는 아예 그냥 처음부터 저는 걸렀었고, 환경적으로도 안 좋기도 하고, 유통기한이 무슨 막 한 달 동안 그냥 실온에다가 두라는 거예요, 이거를. 그럼 거기 뭐 방부제 넣은 거 아니야? 어떻게 이게 그 죽인데 죽이랑 애기 먹는 그런 것들이 미음이 어떻게 실온에다가 두고서는 한 달 동안 둘 수가 있어. 이런 데도 그냥 걸렀어요. 처음에는 쌀미음으로만 시작을 하거든요. 쌀미음으로 뭐 한 3일 먹여보고, 그 다음에 찹쌀미음 3일 먹여보고, 그 다음에 뭐 단호박, 애호박, 뭐 청경채 이런 식으로 야채들 종류별로 한 3일에서 5일 정도 먹여보면서 이걸 알러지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어차피 애기들 처음에는 잘 먹지도 않고 그냥 이 스푼으로 먹이는 거 연습하고, 그리고 알러지가 있는지 이런 거 테스트하는 개념으로 초기를 보내는데, 그냥 돈만 내면은 그냥 지네가 알아서 맨 처음부터 그냥 쌀 미음부터 해가지고 순서대로 쭉쭉쭉쭉 식단으로 주면 좋겠는데, 뭐 걔네들의 식단이 있어가지고 내가 선택을 하는 거야. 뭐 쌀미음 다음에 이걸로 넘어갈 수 있는지 단계가 맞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이러는데, 그래서 제가 사이트를 쫙 돌아본 결과 일단 제가 샘플을 처음에 받아볼 수 있는 곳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무료 샘플로 해가지고 얘네들은 무료로 샘플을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한 팩에서 두 팩 정도 주는데, 또 이 중에서도 나는 극초기인데, 보통 극초기에는 해서 먹이니까 쌀미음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쌀미음을 무료로 샘플로 주지 않는 데가 되게 많아요. 나는 쌀미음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그래서 만약에 처음부터 할 생각이라면은 저는 베베쿡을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베베쿡은 쌀미음부터 시작이 가능하고 또 여기가 시스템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베베쿡으로 시판 이유식을 처음 발을 디딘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가이드가 굉장히 잘 짜여 있어가지고, 그리고 대충 여기서 시키다 보면 아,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라는 게 딱 와가지고 다음번 시킬 때, 다음 브랜드에서 시킬 때는 이제 좀 편해질 것 같아요. 이제 이유식을 시작하면은 준비물들이 몇 개가 필요한데, 일단 가장 큰 거는 이유식 의자.
그리고 애기 보울 먹일 때 그 쓰는 보울이랑 숟가락 같은 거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턱받이, 그리고 소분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통도 저는 선물 받아가지고 그거 쓰고 있고, 그리고 요새는 이거 그 속 안에 그 짜먹이는 숟가락이 저도 구매를 했는데 되게 편해요. 그래서 그것도 하나 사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이 정도만 준비하면은 시판 이유식을 시작할 준비는 된 거예요. 이제 애기한테 먹여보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아무튼 이렇게 이 정도만 팁을 드려도 아마 굉장히 알아봐야 되는 정보가 좀 확 줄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하린이 어떻게 먹는지, 처음에 얼마나 안 먹었는지, 그리고 이제 커가면서 어느 정도 먹는지, 그리고 먹이는 방법 이런 거를 제가 조금 조금씩 영상 찍어놓은 게 있는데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빠는 하린이 이유식 의자 만들고 있어요. 잘 못해 아빠가. 맨날 분유만 먹기 지겹지 하린이도. 얼른 이유식을 주세요 엄마. 완성. 저희는 스토케 의자로 샀어요. 이게 그 아기 자세를 바르게 잡아주기로 유명해가지고 스토케로 주문했습니다. 단점은 가격이 매우 매우 사악하고 바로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대기를 걸어놓고서는 한 2달 정도 걸려가지고 받을 수 있다는 거. 하린이의 첫 이유식. 이게 새벽같이 왔네요. 이걸로 한 3일인가 4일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소분 좀 해놓고 냉장고에 넣어놔야겠어요. 이게 하린이 식기. 귀엽죠? 로코유 거예요. 이런 식기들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설거지거리들이 이유식을 시작하고 나니까 양이 진짜 한 2배로 는 것 같아요. 그래서 힘들었었는데 마침 그 식기세척기 협찬이 들어와가지고서는 지금 써보고 있는 중인데 쉐프본 식기세척기예요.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어가지고서는 사용하면 되는데 모드를 보면은 이게 전환 버튼이고, 저는 항상 젖병을 세척을 해가지고 젖병으로 돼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누르면은 양이 얼만큼 되는지 그리고 얼만큼 강력하게 할 건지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저는 근데 젖병 세척 위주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가지고 얼마나 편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젖병 텀블러 이런 거 지지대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쇽 올려놓으면은 딱 좋아요. 고온으로 세척해주고 또 건조해주고 살균 소독이 다 되니까 안심하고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젖병은 항상 요거로 요새는 청소하고 있어요.
젖병 모드로. 옆면도 보시면은 컴팩트한 사이즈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주방에다가 놔도 부담스럽지 않는 크기여가지고 이 부분이 일단 제일 마음에 들었고, 또 이게 부틸 패드 설계돼가지고 방음에도 좋아요. 너무 시끄럽지 않아가지고 그 부분도 아기 키우는 집에서는 그런 시끄러운 거, 소음 부분도 예민하잖아요. 이게 무설치로도 사용할 수 있고 설치해서 타공해가지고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지금 엄마가 이거 탐내고 있어가지고 그냥 엄마네 선물로 드릴까 생각하고 있어요. 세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른들 거로는 저희는 프로쉬 쓰고 있고, 그리고 아기 거에는 이거 아이너바움 거 쓰고 있어요. 아기 거 위주로 많이 쓰다 보니까 아이너바움 거는 거의 지금 <laughs> 바닥을 보이고요. 그리고 에코버 거도 좋다고 해가지고 샀는데 저는 이거 반 정도를 넣는데 이거는 부시기가 힘들고 프로쉬 거는 이렇게 반 쪼개기가 그냥 가위로 쓱 자르면 바로 쪼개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프로쉬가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어떡해, 우리 애기 처음 먹네 뭐를. <laughs> 오, 입 벌리는 것 봐. 맛이 희한하지? 분유가 아니야.
<laughs> 막 몸부림치잖아. 그거 안 돼, 안 돼, 안 돼.
냠냠.
냠냠이.
아우, 만상. <laughs>
세상에 이게 무슨 맛이야?
아이고.
먹는 거야?
아구 잘 먹네.
아, 너는 맛있다, 맛있다.
더 내놔, 더 내놔. 아, 옳지. 아구 잘 먹어. 아, 옳지. 50 담았는데 거의 다 먹었어. 잘하지. 아, 어머야, 어머. <laughs> 그렇게 맛있어. 냠냠. 아구 맛있어. 냠냠.
음.
자, 아, 아구 잘 먹어요. 맛있지? 아이고, 이것 봐. 입 쫙 벌리는 것 봐. 잘 먹지, 근데 확실히 예전에 비해.
음.
이렇게 숟가락으로 먹이는 연습을 해줘야 된대. 이거 봐, 아 벌리는 것 봐.
아.
진짜 잘 먹어. <laughs> 너무 맛있어, 우리 애기. 응, 잘 먹어.
아, 멀리고 있어.
<laughs>
아, 아. 안 그래, 더 줘, 주모.
더 내놔.